아니 지금 구천 다이아 있는데 내가 구천 다이아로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야 이거 뭐지? 아 아까 전에 패키지 샀네. 어 아까 전에 패키지 사갖고 이 보너스가 있어버리네. 뭐야 이거. 자 소소하게 행복하다. 어허이 오케이 댄스 댄스. 자 좋았어. 미쳤다. 이게 왜 나오냐? 야 패키지 열다섯 개 깠는데 나오는데? 전설이다. 진짜 날로 제대로 먹는다. 와. 야, 이 정도면 나 사람 아닌 것 같다 진짜. 맨날 사람들이 나한테 날먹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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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너무 날먹이잖아. 날먹이어도 갑자기 켜갖고 패키지를 깠는데 <laughs> 전설이 나왔어. 참고로 나는 희귀 정령이 안 깔렸다고. 이러니까 날먹이라고 하지 나한테. 삼전설이면 뭐야, 방어력이 이가 올라가? 아 너무 좋잖아. 설마 이거 돌렸는데 일 티어 나와버리면은 슬픈 상황 아니냐? 아니 남들은 천만원씩 해갖고 이걸 뽑고 있는데 나는 패키지에서 그냥 나와버리니까. 온골 메러 뭔데? 공격 치명 명중 스킬 속도. 에이 일단 맘에 드는 건 아닌데 그냥 들어가. 온골이 어차피 장판 깔아야 돼요. 맞죠? 이거는 일단 저렇게 하면 됐고, 환영의 선언 이막 십오 장 뚫으면은 갈 수 있는 거. 근데 여기는 포인트가 이십 포인트가 들어가. 일주일에 한 번 무료 한 번 뜨지. 그리고 이거 들어가면은 오늘 다섯 번 다섯 번 딱 들어가면은 뭐 뜨냐? 포식자의 중갑상의 이런 거. 크, 좋잖아요. 그죠? 예. 가장 중요한 건 스킬 북이야. 진짜 스킬 북만 나와라 제발.
한국이 제일 좋.
그리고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나중에 어찌될지 몰라. 영웅 던전 포인트 있잖아 이거. 지금 아니더라도 나중에 또 쓸 수가 있어서. 어.
어?
자, T.
우리는 어디 있어요?
아 진짜 아프다 근데.
이게?
아, 형 빼요 빼요.
아니 됐어 됐어. 상황 나와.
빼도 되긴.
마무리 돼.
근데 뭐 어제도 깼으니까 뭐. 덧세 전대 어제.
그럼 아마 상위 컨텐츠는 저희 랭커 길드에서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가자! 근데 파템 진짜 잘 나오더라고. 우리 파티에서 무조건 파템은 한두 개는 무조건 나와.
근데 전 초반 때 써가지고.
어허. 제압! 자, 제압 확인. 야, 그냥 쫄라오면 녹여버리자. 어때? 그게 맞는 것 같아.
머리 분신 누구지 확인.
그냥 무시하고 잡을 수 있을걸? 알트 몸빵 될걸? 야, 쉽다! 역시 사기 스펙이다.
제발. 와 이거 씨.
자, skill book, skill book.
어, 나 귀걸이 나왔다.
오, 귀걸이.
Skill book!
뭐야?
아, 귀걸이 뭐야? 광해 귀걸이 명중의 스킬 피해. 쩌는데? 와, 야, 스킬 북! 어, 거래 가능이다! 야, 알티야! 나왔어! 좋았어, 가자! 게이득. 아, 나 이거 내 거 스킬 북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어? 어.
어, 사람이 됐다.
오, 우리 삼렙 됐다.
나이스! 자, 연맹 삼 레벨 달성! 좋습니다. 연맹 삼 레벨이면은 연맹 상점 들어가자. 투사 스킬서 일정 확률로 경직을. Thank you thank you 하다.
어허.
아이고.
자, 과연 뭐?
와, 거래 가능 형 투사 승급수 나왔다 격돌.
미쳤다! 좋았다, 우리야! 쩔었어! 좋은데, 야, 두 번 남았네. 야, 진행해.
야, 파템이 잘 나온다 근데.
야, 그 확실히 그 상위 던전이다 보니까 와, 잘 나오긴 잘 나오네.
어서오세요.
아, 여기 또 더 나오는 게 뭐였더라? 하나 더 있어. 격돌하고 휘몰아치기 맞아. 근데 격돌 스킬이 굉장히 좋은 거거든. 점프해서 내려 찍는 거거든 이거.
아, 격돌 존나 좋은 거네 형님.
어, 데미지 미쳤어 이거.
제대로 걸렸네.
야, 많이 세지겠네 형. 그것도 형 강화도 계속하고 있더만요.
아, 저건 당연히 max로 찍어버리지. 지금 공격력이 백이잖아. 백 공격력이 아니라 이제는 확 올라가지.
아, 형 격돌 up 시키면 점프 두 번으로 바뀐대. 피브이피 할 때도 엄청 좋겠네.
아, 격돌 두 번? 야, 진짜 미쳤네.
두 번을 항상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전투할 때, 쟁할 때 힘와서 스택 쌓는 형 항상.
기 모아서, 어, 기 모아서, 어, 느낌 확실히 알았어. 자, 제압.
아이서
아, 그림이다. 어.
제가 요 하게 생겼어.
<coughs> 그냥 무시하고, 무시하고 가면 될 것 같긴 해.
아, 무시하고 여기 알터님이랑 몸빵이 돼버리네 둘.
하, 좋다. 가자. 나다.
템만 나오네.
나다. 나다. 오, 목걸이 뭐야?
어, 목걸이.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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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반모피 나이스. 야, 공격력 수치가 일단 쩔었어. 아, 반모피가 있어버리네. 자, 좋았어. 자, 수고했어. 스킬 피해. 이거, 이거 해야겠네. 와, 상태 이상 적중률 무조건 아니냐 이거? 스킬 피해 상태 이상 적중률 스턴하고 같이 들어가는 거잖아.
어, 우리 이거 써야지.
공삼보다 반모피 삼 퍼센트가 무조건 좋잖아. 아, 무조건 써야지. 그치. 아니, 나 메인 퀘스트가 안 밀려. 아, 이 라담이 이거 육십육 렙인데. 어?
멋있어.
미쳤다. 야, 나 방어 삼백사십이니까 된다. 이거 밀린다. 가능하지. 만피 유지 해버리네. 무슨 소리야. 지금 딜 바뀌잖아. 애가 지금 헐떡거리는구만. 애가 지금 헐떡거려 지금. 아, 제발 죽어줘. 제발 자식아, 제발 죽어줘. 제발. 오케이, 기절. 자, 만피 유지했고. 자, 좋았어. 오, 스턴. 자, 스턴 맞춰갖고 써야겠다. 아니, 스턴 너무 좋은데? 으악! 굴러 굴러. 아니, 이거 처음 할 때 퀘스트 잡몹들 나오거든. 부활 한 번만 할 수 있으면 잡는 거야. 근데 지금부터는 순수 스펙으로 잡아야 되잖아. 뽀록이란 거 사라졌잖아. 스턴. 자, 좋았어. 왔지? 돌라고 돌라고. 상황 안 나오지 않냐? 아, 이것 봐봐. 돌면 상황 안 나와 오히려. 자, 마지막 막타 스턴. 씨부레. 어, 똥꼬쇼 미쳤네 진짜. 이씨. 아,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제발 이거만 밀면 된다. 이거만 밀면 퀘스트 다 밀린다. 레벨업이다. 아씨, 스턴 삑. 간다 간다. 잡을 수 있다. 잡는 각이다. 아, 이거 한다. 이걸 한다니. 좋았어.
와우! 와, 이걸 깬다. 와. 자, 이제 오십오 렙까지 올라갑니다. 와. 어? 이거 뒤로 좀 빠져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쫄따구에 죽는 거는 좀 선 넘었잖아. 몇 마리야? 세 마리. 야, 세 마리 기냥할 수 있어. 어? 뭐야? 왜 여섯 마리야? 야, 이거 사고인데? 아이, 씨부레.
못 버텨요 이거.
씨.
아니 지금 세 마리 잡았잖아. 그럼 세 마리
다들 눈 감아봐. 잠깐만. 졸라 쪽팔리니까 다들 눈 감아봐. 어, 안 돼!
잘 논다.
오, 온다.
안 돼, 이 새끼야.
오 씨발 오다 간다.
오호호.
와, 씨, 뒤집어.
오야 온다.
야, 근데 진짜 이거 싸움하다가 엉금엉금 뒤로 빠지는 거 죽어갖고 정말 추하겠다. 아, 나 이거 또 이거 또 벌레처럼 기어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스턴! 아, 졸라 쪽팔린다, 이 씨부레. 용서 안 한다. 점점 강해지고 있다. 자, 끝나나. 육십구 점 칠오 퍼센트에서 팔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나이스.
어, 렙업 거의 다 왔는데 형님?
다 왔어. 해냈어. 동굴 안쪽으로 이동.
그 새끼, 그 새끼가 제일 빡센데.
이 새끼 빡세다고?
걔 깨면 형님 메인캐 끝나요.
이게 마지막 메인캐야?
예, 밀 수 있는 건 끝나요. 제가 말린
와, 아, 무조건 깨긴 깨야 되는 거네. 아, 씨, 근데 안 될 것 같지 이거. 아, 기어라 지호야 나올 것 같은데. 너 이 새끼 내가 오십오 찍고 보자 이 새끼야. 어? 용서 안 한다 진짜로. 어? 어. 우리 형님 동생분들 그 퀘스트 할 때 세력 임무 퀘스트 하시잖아. 그러면 이거 보셔야 돼. 색깔을 희귀 퀘스트. 희귀 퀘스트가 보상이 경험치도 많이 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새로 고침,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또 보상 그 애들이 또 달라서 흰색 아이템 노리고 가는 거 있죠. 이렇게 해갖고 하시는 거, 이것도 하나의 팁입니다.